이어서 복소수의 연산 문제입니다. 우리 유월 학력평가를 보면은 뭐 이런 계산 문제들, 복소수 연산, 다항식 연산 문제가 이 점짜리로 꾸준히 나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자, 얘 같은 경우 어떻게 하더라? 얘랑 얘랑 뭐라고 불러요? 각각의 복소수의 실수부라고 얘기하죠. 실수 부분, 줄여서 실수부라고도 하죠. 그래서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더해서 얼마? 사 더하기 일이 돼서 오가 되고요. 그 다음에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연산해서 이와 마이너스 삼을 더해주니까 얼마가 나와요? 마이너스 일. 그리고 허수부니까 i를 붙여주시면 되겠죠. 해서 계산하면 얼마? 오 마이너스 i가 어렵지 않게 계산할 수가 있겠네요. 복소수 연산, 실수부는 실수부끼리, 허수부는 허수부끼리. 자, 근데 여기서 나중에 세월이 지나서 시간이 흐르고 나면 많이들 헷갈려하는 개념이 뭐냐? 허수부가 투 아이라고 허수부가 마이너스 삼 아이라고 대답들을 많이 하는데 허수 부분은 이, 마이너스 삼, i 앞에 붙어있는 숫자를 허수부라고 얘기합니다. 뭐 잘, 뭐, 잘못 알고 있어도 뭐 크게 문제되는 개념은 아니긴 하나 그래도 뭐 제대로 알고는 제대로 알고 넘어가야죠. 자, 삼 번 문제입니다. 자, 삼 번 문제. 다항식 x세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육이 x 마이너스 일로 나누어 떨어지도록 하는 상수 a의 값을 구해주세요. 뭐예요? 나머지 정리 인수.